안나가 선물 보내줬어. 안나가 일본에서 선물을 보냈어요. 아, 뭐야 이게? 악마의 열매다! 고마워! 무슨 열매지 근데? 이왕이면 고무고무 열매보다는 나는 복사복사 열매를, 돈을 복사할 거야. <laughs> 어떻게 하는 거야? 어휴, 왜 안 열려? 그냥 먹으라고 이걸? 어우, 야, 진짜 안 열려. 아니. <laughs> 반대로? 아, 반대로 해도 안 돼. 아이치. 아, 귀여워. 아, 이게 뭐야? <laughs> 토파물이야, 토파물. 맨날 여기다 물 넣어갖고 먹고 다녀야지. 초파물. 이것은 설마 모자? 먼지. 물에 먼지 다 들어갔겠다. 아하! 아하! 럼블볼! 브레인 포인트! 헬스 포인트! 허! 쿵푸 포인트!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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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귀여워. 좋아, 나 이 모자 너무 좋다. 뭐지 이거는? 허니버터칩 일본판인가봐. 먹는 거라고? 먹는 거 같은데? 숟가락이 있는 거 보니까. 원피스 비프 커리. 카레네, 카레. 초파 숟가락이 들어있대. 아! 아! 초파 숟가락! 뭐지 이게?
이거 미니어처, 미니어처. 과자 선물 세트 같은 건가 본데? 아. 귤, 귤. 담배 사탕, 블루베리 맛, 짱구. 아, 귀여워. <laughs> 콜라, 사이다도 있다. 아니, 나 이거 엄청 열고 싶은데. 무릎에 압력으로 열어봐야. 오! 오! 야, 이렇게 여기 사이에다가 이렇게 끼고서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한 번에 열렸어. <laughs> 여기 무릎 사이에다가 이렇게 낀 다음에 이렇게 눌렀더니 한 번에 열렸어. 무릎 파워?